스피드스케이팅 중급. 기본 자세에서 양팔 벌리고 전진 코너하기. 첫 번째, 기본 자세에서 양팔을 벌립니다. 두 번째, 앞으로 진행하며 오른발을 밀어줍니다. 세 번째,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 위로 넘겨 교차된 상태로 왼발과 십일자가 되도록 놓아줍니다. 네 번째, 다시 왼발은 왼쪽 무릎을 살짝 낮춰서 오른발 안쪽 옆으로 십일자 형태로 놓아주고 이때 중심은 왼발에 위치시킵니다.